자, 분위기 바꿔볼게요. 제목 보세요. 세상에서 가장 황당한 주차. 아니, 최명기 원장님 대체 어떻게 주차했길래 이런 제목 붙은 걸까요?
저게 이제 어제 있었던 이제 좀 이따 사진이 나올 거고요.
아하.
굉장히 많은 분들이 보셨을 텐데요.
네.
그 차 위에 차가 있는 광경이 되는 거예요.
어머나!
굉장히 어려운 일인데 저게 첫 번째 조건은 제 추측에는 SUV 차에서 차체가 좀 높아요.
네. 네.
두 번째 조건은 저걸 하기 위해서는 저 좁은 공간에서 상당히 많은 속력을 내야 돼요.
아하.
세 번째 조건은 속력을 내면서 무게가 한쪽으로 쫙 쏠려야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제 뭔가 무거운 게 있으면서 한쪽으로 쫙 쏠렸겠지요.
아하.
굉장히 어려운 일인데 해내셨어요.
네. 혹시 이 사진을 보시고 나서 보신 분들이 뭐지? 저거 혹시 띡 로보트가 또는 이 뭐죠? 예전에 트랜스포머 그런 로보트들이 찍 들어서 또는 기중기가 이렇게 옮겨놓은 거 아닌가? 그런 생각 하실 거예요. 왜냐하면 이걸 운전해서는 저렇게 될 수가 없지 않나 생각하실 텐데 목격자분이 계시답니다. 얘기 들어보시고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영화 찍는 줄 알았어요. 나와서 보니까 이 차가 이렇게 택시 위에 올라타 있더라고요. 제가 거기를 몇 년을 지나다녔는데 그런 광경은 처음이에요. 주차장이에요. 주차장인데 고속도로에서 속력을 낼 수 없는 구간이에요.
고속도로인데 주차장 들어올 때는 여러분 다 아시면 서행이에요. 서행을 하는 곳이기 때문에 저렇게 될 수가 없다는 것이 지금 처음 봤다는 거예요. 허주연 변호사님.
저도 처음 보고 저거 합성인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요.
일부러 저렇게 뭔가 영화 촬영 같은 걸 위해서 하려고 해도 연출하기도 어려울 것 같은데 저게 실제 상황이라고 하니까 도대체 어떻게 저렇게 한 건지, 만약에 속력이 주차장이라서 빠르기도 어려웠겠지만 속력이 진짜 빨랐다고 하면 걸쳐진 게 아니라 전복됐을 것 같은데 저렇게 아슬아슬하게 걸쳐진 상태로 있다는 게 너무나 신기하고 희한합니다.
그렇죠. 신기하네. 어허. 네.
이게 온라인 커뮤니티에 신기하게 주차한 사람 발견이라는 제목이 글이 올라오면서 알려지게 된 건데요. 어제 8시 기준으로 조회수가요, 36만 242회를 달성할 정도로 엄청난 관심을 모으고 있다고 하는데 작성자도 자기가 직접 와서 봤대요.
네.
만남의 광장 휴게소에 왔다가 너무 희한한 광경을 봐서 이걸 공유한다, 이렇게 글을 올렸습니다.
어머나. 자, 저렇게 차가 주차된 상황은 신기하긴 한데 걱정되는 건 혹시 이 과정에서 안진용 기자님 다치신 분이 있을까 봐 걱정되는 거 아니에요, 지금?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저걸 보면서 일단은 굉장히 신기했던 것 같아요.
네.
그 반응을 보면 재밌는 것들이 꽤 있습니다. 일단 분석을 하는 분들이 있어요. 왜 저런 일이 벌어졌을까? 후진을 하다가 엑셀을 갑작스럽게 밟아서 올라탄 게 아니냐는 겁니다.
네.
그리고 엑셀이랑 브레이크를 헷갈려서 밟으니까 저런 일이 벌어질 것 같다는 그런 입장도 있었고요.
네.
반면 아주 직관적으로 그냥 저 상황만 보는 분들은 하늘에서 떨어졌나? 아니면 땅에서 솟구쳤나라는 반응을 보였고 밑에 지금 있는 차량이 택시잖아요.
네.
저 승용차가 아무래도 택시를 잡아타려고 한 것 같다라는 반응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네. 일단 인명피해가 없었고요. 이제 운전 미숙이었던 걸 드러나 천만 다행이에요. 어쨌든 이제 이런 일은 없어야겠고요. 다행히 주변 분들, 특히 이제 휴게소이니까 음식 사러 갔다거나 화장실 다녀오신 분들 다치시거나 할 뻔했는데 천만 다행으로 인명피해는 없었대요. 다행입니다. 그런가 하면 세상에 부산에서는 이런 일이 있었다네요. 김묘성 기자님.
네, 그렇습니다. 같은 날이었죠. 어제 오전입니다. 부산 동구의 한 고가도로를 달리던 4.5톤짜리 화물차가 이렇게 도로 가드레일과 충돌했습니다.
어머나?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난간을 뚫고 나가서 차체 앞부분이 허공에 대롱대롱 매달리는 아주 위험천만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어머 세상에.
지나가던 차량에 신고를 받고 119 구조대가 출동을 했고요. 공중에 떠있는 이 화물차 앞부분에 사다리를 대고 구조대원들이 들어가서 운전석에 있던 40대 운전자를 구조하는 데 성공했다고 합니다.
세상에 가끔, 가끔 영화 보면 저런 상황 생기면 운전자분 미동도 못하잖아요. 왜냐하면 조금만 움직여 차가 앞으로 기울일 수 있잖아요. 당시 구조 상황 좀 들어보시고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돈 괜찮은지 어떻게 알아요, 지금? 아무것도 안 내가 방금 나왔잖아.
세상에 저런 장면 보면요. 늘 드는 생각이지만 이 대한민국의 소방대원분들, 구조대원분들 참 고생 많으십니다. 그런데 어쨌든 구조도 어려웠지만 나중에 저 차, 화물차 견인하는 것도 힘들었을 것 같아요, 진짜.
그러니까요. 화물차는 크레인을 동원해서 진입을 했다고 그래요. 크레인이 올 수밖에 없잖아요. 저걸 뒤로 뺄 수도 없고 이러니까 그렇게 했다고 하는데 극심한 정체는 빚어질 수밖에 없었고요.
아, 그렇죠. 네.
또 화물차가 충돌하면서 부서진 저기 보면 밑에 도로가 있거든요.
아이고.
그 부러진 가드레일이 부러졌잖아요. 그게 떨어지면서 밑에 좀 피해가 또 생겼어요.
아이고.
밑에 도로에 또 피해가 생겨서 그것도 문제가 되고요.
세상에. 네.
이제 사실 이제 40대 남성이 운전했는데 음주 측정을 했는데 음주운전 아니라고 해요.
네.
다만 이제 경찰은 조사를 하고 있는데 혹시 졸음운전이 아닌지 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음주 상태는 아니었다는 건 명확한 것 같고 아마 조사를 통해서 구체적으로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가 밝혀질 것 같습니다.
그래요. 어쨌든 인명피해 없이 구조돼서 천만 다행이었다 그런 생각 해봅니다.